아, 거기 자체가 그럴 수도 있지.
봐요. 진유 안 졸려? 아, 한 시 반밖에 안 됐네? 한 시 반밖에 안 됐네. 오늘 밥 뭐 먹었어? 아까 저녁.
아유.
누구 로딩 됐니 누구?
응, 지금 되고 있어.
나만 안 됐네 또.
응, 응.
내가 매치, 내가 좀 맛이 있긴 해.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나, 내 화면에는 적군 다 안 됐고, 너랑 초코님, 초코님 이제 됐어.
이제 매칭 돈다.
응, 이제 돌고 있어, 점점. 기다려봐. 되, 되, 되겠지 뭐.
아, 그냥 뭐지? 난, 나는,
이거 호스트, 호스트가 우리 팀에 있나 보다. 우리 파티장 누구지?
되겠지 뭐. 됐어, 됐어.
음, 음, 음.
파대장 난데?
어, 형이 호스트인가 보네요.
그게 뭐야?
이
이 서버 메인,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 뭐라 설명해야 바로 이해를 하실까?
유저 호스트제잖아.
그러니까 형 인터넷 속도 따라서 저희 매칭 이 판에 렉이 걸리고 안 걸리고 이런 게 있어. 얘네가 메인 서버가 없어가지고 유저들한테 호스트 채널 제공하거든요.
아유, 디아나.
그래서 팀 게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사이퍼즈가 서버 운영.
디아나. 디아나 맞아, 이거? 자네트 클립인데, 이거? 어, 못 다가 이거 개처맞다가 죽겠는데? 잘못하면.
레이트는 쉽겠다. 레이, 레이트는 한 레벨 삼십삼 레벨 되면 다 쏠고 다니겠네.
나는.
어째 나 때문에 튕기는 거임?
아니에요, 아니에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 매칭 때 자겠네, 씨발.
알아. 니 노아 킬 때도 십 분 걸리냐?
야, 갑자기는 한 시간 안 자고 두 시간 자고 왔는데, 진짜 졸리네, 진짜.
아, 타라 왜 됐다.
매칭이니까. 근데 노아는 잔 게 아니고, 나 전화 받으러 간 거야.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적군 디아나 빨팽이야, 조심. 뭐야, 얘.
아, 나한테 오그로야.
핵 떨어져? 그쪽이야, 그쪽? 누가 맞아요?
아우, 진짜.
한잔해.
이 안에 자네도 있다.
내 안에 너 있다.
화낼 거예요?
난 이름으로만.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정신이 나갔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진짜로?
원래,
개꼴 받네.
원래 뺨마디를 맞아줘. 한 대 맞았으면 형 주대로 갚아줘.
아, 진짜. 저 무섭게 렉 걸려.
자네트 홀.
야, 나 마우스 돌릴 때마다 렉 걸려.
만찬을 즐기자. 달콤해.
언제 떨어져?
도망가요, 헬리.
얘네도 잘못 난 못하겠어.
쉽군요. 처단합니다. 구속! 힘을 보태주십시오. 승복하세요.
야, 미안해, 이거.
뭐야, 왜 들어간 거야?
이제 헬리 빠졌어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거거든.
이거 클리브가 던졌어. 너무 좋아.
아, 이거 진짜 불안하다.
아, 아, 아,
어떤지. 그냥 괜찮아, 천천히 해봐. 한번.
아,
나 잘하고 있는데. 항상 똑같은 거.
아니, 내가 지금 계속 렉이 걸려.
치우세요.
불안해서 그래.
앞에 타라 소리야?
<clears throat> 형이 렉 걸리는 거면은 그거예요. 형 맞네.
여기 타라 있어. 야, 야, 이거 시야 봐야 돼. 플로.
근데 그거 뭐지? 윤학은 없어?
이것도 먹었어.
이 새끼가 와서 은근히 조직이
뭐야, 어? 렉 걸렸어요?
포스트 근처 가면 렉 걸릴걸요?
어, 아닌데? 나는 안 걸리는데?
나 프레임 살짝 떨어지긴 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투름네.
이거 들어온다.
프레임.
고리가 빠졌다.
셀리 다운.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나이스 형님. 안 돼, 안 돼. 맞아, 끝.
어, 저거 클립 공이야?
어?
어? 건발 끊?
구속! 힘을 승복하세요.
두 명? 스킬 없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클립 원, 어이없나 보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그렇다.
근데 쟤도 처음에 잭 끊는 거 벽에서 그냥 박스에서 끊고 있었어.
이 판하고 불안하면은 피씨방인 사람한테 호스 줘요. 그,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아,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처단합니다.
저기 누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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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성의를 표하지요.
컴, 컴퓨터 게임기 받는 사람한테 줘요. 그런 캐릭터 나오고.
거기까지! 가세요.
<laughs> 얘 왜 이래?
하나, 둘, 셋.
<laughs>
채찍.
왜, 웨슬리, 살아.
채찍 새끼야. 넌 아까 때렸잖아.
왼쪽에 치고 그냥 어차피 죽네.
왼쪽에 유나.
트룹이 나오는데.
갑니다.
아, 이거 화요레오나?
야, 골목에 있어 타라.
맞네.
치우세요.
뭐야, 여기 있어, 웨슬리.
골목이에요?
거기까지!
아니, 이 뒤로, 여기로 아, 못 보셨어요? 웨슬리?
뭐가?
음.
타라 말, 나 타라 말고 있는데?
타라 말고 바로 그냥 플로 바로 옆에 웨슬리 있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길래.
아, 뭐야.
형, 저 빠질게요. 어... 홀딩이 없어, 홀딩.
구속!
이거,
근데 저기요, 저희
잡기만 하고요.
그래, 탔네.
플로님 왜 못 봤어요?
아니, 내가 타라 불러가지고 타라 이쪽 가고 있었다고.
아니, 그니까 플로가 바로 옆에 있었다고, 니 말고. 플로 바로 옆에
그니까 앞에
그러니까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지금.
웨슬리가 있었는데.
플로 내가 골목 타라 말해가지고 그쪽으로 온 거라고 몇 번을 말해 지금.
플로가 여기 봐주고 있어. 네네네.
이거 트로파 잡죠.
알았어.
예.
내가 먼저 말했잖아, 타라 골목 있다고. 그래서 플로를 지금 그거 따라간 거라고.
갑니다.
나도 웨슬리 얘기했는데 그냥 대답 없으시길래 못 들은 줄 알고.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아, 아니 진짜
거기까지!
웨슬리가 그 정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 뭐, 뭐 호텔하는 거냐 그러면?
제 라인에서는.
탱커 보고?
님 그만하면 안 돼요?
치우세요.
아니, 나는 그냥 못 들었나 해서 물어본 거야.
그냥
아니 그래서 내가 말을 해줬잖아.
친구는 그냥
타라 골목 있다고 말했다고.
고비인
게스트 없어요?
나 내가 너가 뭐지? 나는 너한테 얘기한 줄 알고 네가 플로님 계셨는데.
그래서 내가 진짜 더 말해줬잖아.
데모 봐요, 데모 봐요, 데모 봐요, 누나.
와, 잘할 수 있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거가 맞아.
뭐야 얘 뭐야, 뭔 렉이야?
와, 존나 아파. 무슨 소리가.
오. 아 뭐야? 레이튼님.
아 뭐야.
내가 아까 말한 게 그거예요, 교수님. 일버 스텝 한 다음에 손칼 바로 나가는 거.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진짜 개꼴 받음 진짜 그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적군 디아나도 렉이 있거든요, 원래? 저 친구도 아까 빨핑이었어. 내가 볼 때 아우만 지금 렉 있는 게 아니야. 누구 때문에 렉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판 자체에 있는 것 같아.
파라 친절하네. 이성 조심해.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밟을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뭐야, 왜 혼자 맞아가지고 딜 안 들어갔어.
여기 위에 지뢰 존나 많아, 현아. 조심.
여기
밟을게! 내가 밟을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 형, 꽃 있다.
성의를 표하죠.
아, 블랙스완이네?
음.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핵 떨어져, 핵 떨어져, 핵 떨어져.
핵! 성호치 볼 수 있겠다. 나 일본 막으로 가볼까?
나한테 볼 수 있어. 이거 애들 어차피 안 오거든.
얘네 일본
쉽군요.
막아. 일본 가도 돼.
왜?
여기, 여기 먹지.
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웨슬리 그냥 무시하고 가자.
아, 이제 번지했다. 어, 안 했네? 씨발, 낚였어. 가는 줄 알고.
넉이다.
치우세요.
너 노티야?
노트, 노트. 아, 재장전이라고 진짜 개값싸네, 웨슬리. 제 파이크에 지맥이라 크리 터지면 아플 거임. 조심.
값싸, 형도 값싼다는 표현.
뭐라고?
<laughs> 형도 값싼다는 표현을 쓰네.
거기까지 가세요. 격식에 맞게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
아, 이제 무빙 좀 좋아져.
어, 근데 가끔씩 좀 씹힐 때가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남자가 실수할 수도 있지.
여기 타라 있어요, 근데. 근데 여기에 디아나 있거든?
뭐야, 이 새끼. 왜.
뭐야, 저, 저, 뭐야, 왜, 왜 중앙으로 왔다가.
아니, 디아나 근데 얘 렉 존나 심해.
피아나 다시 넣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아나. 피아나.
천천히, 천천히. 클리브, 클리브 잭이에요?
이게 안 맞아.
아, 그러게요, 형님.
스킬 없구나.
화냈군요.
이게 안 맞네.
진짜 개깝치네 클리브. 지가 제키면 무적인 줄 알아. 아주 씨발놈이 진짜. 아 씨발.
불러.
물어. 개새끼가.
아, 한바울 한 뜻이다. <laughs>
아! 지레 꼴받아.
형 레이더 아니야?
아니 맞는데 방금 안 켜져 있었어. 그리고 스페했는데 씨발 앞에가 지뢰 있네.
아 뭐야 뭐 처음 왜안 켰어?
혼자 먹으면 대머리.
아, 이거 끈끈이 존나 많, 끈끈이 존나 오래 간다. 끈끈이란다. 섭취. 형이 알려줘가지고.
존나 재밌지? 근데 그거 빨리 넣을 땐 빨리 놔야 돼서.
블루리안 하면서 직원 몰랐네.
그거 연타하라고 나오잖아.
안 보이죠?
아, 까비. <laughs>
아, 존나 빨라. 와, 자네트 못 잡겠다.
이거
고맙다. 성의를 표하죠.
아니야?
맛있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머.
아.
안녕.
아니 진짜.
떨어짐. 웨슬 여기 있네. 전지야 제발.
아 전제 놔두고 씨발 왜 나한테 거지랄이야.
잭이야 잭. 조심.
오른쪽.
아무것도 못하지.
근데 왜 피가 차냐?
그러니까 피차. 아니 얘 렉 있어.
즐겨볼까? 아주 맛있어.
짜증나네.
근데 플로 공이 그냥 공대에서 끝났을 때 그냥 강제로 떨궈버리네.
네, 죽으면은 내려오더라고요, 자동으로.
음.
갑니다.
그 뭐지? 플로 만약에 적군 플로가 우리 팀 만약에 가뒀잖아 궁으로.
이제 당신과 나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근데 그거 유니버스 해버리면은 우리 팀 풀려야 정상인데 안 풀리고 그냥 공중에 있더라? 알았어요. 따봉 줄게요. <laughs>
으흠.
니 지금 기분 나빠서 그런.